오늘 에스케이티 vs 아프리카. 에스케이티 승리 시 이상호 세차장 가서 샤워. 그 다음에 만약에 아프리카 승리 시 김민교 세차장 가서 샤워.
그렇습니다.
아, 개망.
끊깁니다.
아, 야, 실화냐?
육회까지 이십팔 분 삼십사 초
슈퍼 에스케이티.
아니야, 에스케이티 실화야, 이거?
거의 경기가 끝나기 일보 직전입니다.
퍼펙트 게임이네요.
아프리카 초반만 기뻤으면 그 이후는 기쁨을 전혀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이거는, 이 판은 진짜.
아, 정말 클리드라는 정글러가 왜 그렇게 말이 많이 나왔는지 느끼는 그런 경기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결국 경기가 끝납니다.
와.
체제 에스케이텔레콤
제제.
와.
티원입니다.
아. 나 세차장 샤워하기 싫은데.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에스케이티와 아프리카 프릭스의 경기 첫 번째 세트를
아프리카 화이팅!
아, 이게 화력이
들어가서
와.
아, 이거 아까 써가지고
노래를 부르는데
이거는 다른 노래입니다.
와.
자신의 레퀴엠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대로 정돈됩니다.
와.
에스케이티
이거 스피릿이 이걸 몇 자리를 환상적으로 깔아도
우르고 짜는데 많은 걸 소모해서
네. 네 개 썼죠.
야, 이게 준비해서 나온 카서스 정글인데.
네, 싸움이 안 돼요 지금은.
네.
아, 장송곡이 이제 마지막 연주를 한 셈이고요.
네.
네, 에스케이티 아, 네.
클리가 들어갑니다. 클리가 이렇게 끝내버립니다.
와.
대단하네요.
대단합니다.
야, 에스케이티 잘하네.
에이스를 띄웠어요. 이러면 그대로 이번 시간도 삼십 분까지 갈 수 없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이 아프리카 프릭스 넥서스를 파괴하면서 경기를 끝냅니다.
아니, 에스케이티 잘하네.
체제 이 대 영 완승.
네. 정말 테디라는 이 선수 그리고 마타라는 이 선수는
선물 들고 나가시네.
와.
보면 볼수록 요즘 말로 볼매라고 하잖아요. 진짜 매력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라인을 지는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 항상 밀고 있습니다.
볼수록 매서.
하위, 하위.
하위.
아, 그 뭐야. 아, 내일, 그리고 내일은 머리 걸, 걸렸다.
뭐?
내일이 이제 담원 대 케이티인데, 담원이 케이티한테 질시, 머리 반삭.
어. 어. 야, 잘 걸었네.
케이티, 근데 담원이 만약에 이길시, 니 반삭.
어. 뭐 같은 소리야. 아니, 뭔, 이게 뭔 같은 소리야. 니만 걸면 되지 왜 나를 걸어.
그건 좀 그렇겠지?
아니, 입긴 봐. 진짜 춥다. 와, 이거 진짜 레알 감기다, 이거는. 양해를 구하라고요? 아니, 여기 그 양해 구하는 그게 아니야.
그, 그겁니다. 셀프입니다.
어, 셀프 세차장이라 그냥 자기 차 닦고 가는 거예요. 우리는 차 대신 몸 닦고 가는 거야. 어, 진짜로 목욕탕 왔다는 느낌. 그 감성이야.
야외 목욕탕이네.
어, 야외 목욕탕, 진짜로. 이거 괜찮대요, 여러분, 방송해도.
오.
야, 준비됐어? 준비됐어?
차 먼저 세차하라는데요?
어?
차 먼저 세차하라.
아, 오케이.
나도 이것만 벗어나야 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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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미끄러워, 미끄러워요. 아, 미끄러워요. 아, 그거 보여주면 안 되나, 이거?
안 되는데? 아, 이거 버스카드 기능 돼?
안 돼.
아씨, 내, 내 카드로 할게.
왜?
그 버스카드가 되는 거여야 돼.
카드를 사야 된다던, 사야 된다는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되는데요?
계세요?
이걸로 하면 돼.
여긴가?
<laughs> 아,
땅우리?
회로 하는 건데?
어, 내가 될게.
어, 카드를 대달래.
카드 구입 버튼. 뭔데?
카드 금액을 투입하고 버튼을 누르면 카드가 나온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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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 뭐야?
나왔어요. 만 천 원, 만원권.
됐어.
오!
와!
네 번.
됐어, 됐어, 됐어.
삼백이십팔 초 남았어요.
야, 뭐, 왜 이렇게 적어? 고압 세차한다?
잠깐만, 잡는다.
하나, 둘, 셋.
쏜다. 어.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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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이거 보시면 핸드폰 다 먹겠는데, 와!
와, 지린다. 아, 차가! 아, 차가!
아!
야, 저로 가, 저로 가, 저로 가.
어. 와, 지린다.
아! 물 다 튀기는데요?
와, 대박.
아, 이걸로 하는 거죠.
아니, 이걸로 샤워한다고?
아, 이걸로 하는, 고압으로 하는 거죠.
이걸로 샤워한다고?
고압으로 하는 거죠.
와, 근데 지린다.
<laughs> 와.
오.
오, 야, 야, 지리네, 이거.
거품도 해, 거품?
오, 와, 완전 깨끗하게 된다.
와, 근데 진짜 깨끗해진다.
그니까요.
거품해, 거품?
이거 십 초!
비벼!
뭔데?
비벼! 버튼 눌러!
버튼 눌러! 버튼 눌러!
비벼, 비벼, 비벼!
버튼 누르라고! 야, 이- 아, 존나 차가워, 씨.
비벼, 비벼!
아니, 어디까지 비벼?
비벼, 계속 비벼, 비벼!
거품, 거품 존나 안 나오는데?
창문 닦아, 창문! 문대, 문대, 막문대! 좋아, 좋아! 빨리빨리 일 분 되면 뜬다!
헹궈, 헹궈.
헹구라고 또?
엄마야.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일 분 칠 초 남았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일 분 칠 초 남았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아유, 조심해요.
이거 왜 이렇게 세? 헹궈, 헹궈.
빵초.
어, 여기 못 닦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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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걸로 닦아, 이걸로 닦아.
아니, 아니,
야, 그 물줄기로, 물줄기로 닦아, 물줄기로. 물줄기로 조져.
아니.
조져, 조져.
이걸로 돼, 이걸로 돼.
아니요, 더 찍으면 된대요. 더 찍으면 된대요, 카드.
뭐, 어, 카드, 카드, 카드. 잠깐만, 이거 하고 바로 이어서 그거 어딨어?
어떤 거요?
샴푸 어딨어?
아니, 삼 분 이십팔 초.
닦아, 여기 바로 안에.
어?
아,
와, 잠깐만. 아, 잠깐만요.
어, 잠깐만. 그냥 가만히 있어봐. 야, 이거. 머리, 머리 봐, 머리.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아니.
어, 씨발! <laughs> 멀리서 해야 된대요. <laughs> 멀리서 해야 된대요, 멀리서.
아, 멀리서 해야 돼?
아, 이거 너무, 너무, 너무 멀리, 먼 것 같은데? 너무 먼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씨발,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 물러가!
아, 이거. 어,
빨리 헹궈야 돼, 춥지만! 빨리 헹궈야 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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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잠깐만, 수건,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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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건.
수건! 수건, 수건. 올려, 올려. 간다! 빨리, 빨리 해야 돼. 시간이 없어.
일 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빨리 해야 된다고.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수건, 수건.
야, 하지마! 하지마! 그만, 그만, 그만!
아, 왜요? 삼십오 초, 삼십오 초.
아니야, 아니야. 끊어, 끊어, 씨발, 인지. 야, 아, 잠깐만. 아, 뭐래, 뭐래.
네?
인정이,
어, 쏘리, 쏘리.
아, 잠깐만.
인정해, 안 해. 인정해, 안 해. 아, 자, 아, 이거, 너, 아, 뭐, 아, 너, 아, 아,
괜찮아? 아, 눈이 따가워서 못하겠다.
노인정이라는데요?
아, 진짜, 아, 죽어.
십 초 남았어. 마지막. 아, 이게 왜 안 사라져, 거품이?
와, 나 이제 안 돼. 아, 나 안 되겠어, 나 진짜. 아, 너.
거품이 안... 어, 끝났다. 아, 이걸로 조져볼까?
어, 그걸로 해, 차라리.
어, 이걸로 조져. 머리, 머리 숙여봐. 이걸로 조져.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어, 따뜻하다. 어, 따뜻하다. 어, 따뜻하다.
이걸로 조져.
인정이래요, 인정.
어, 어, 따뜻하다. 아,
<coughs> 아, 뭐가.
아, 따뜻하다.
아, 너무 많이 웃었다.
아, 아, 따뜻하다.
어, 죽을 것 같아.
어, 야, 물이 따뜻해.
물이 따뜻해?
온천, 온천이야, 진짜.
어, 이거 왜 이렇게 따뜻해, 갑자기?
몰라.
오, 와, 와, 진짜 따뜻하다.
어, 따뜻해.
거짓말이야, 진짜 따뜻한 물인데요?
어, 따뜻해. 어, 물이 따뜻해.
연기나, 연기.
어,
아니, 근데 거품이 안 사라져. 누가, 누가 계속 샴푸 뿌리나?
어, 어, 아, 여러분, 인정.
몸, 몸, 몸.
인정?
너 인정.
인정? 야, 뭐래. 인정이라 아니라 빨리 얘기해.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이제 꺼, 이제 꺼. 내일 뵙겠습니다. 하고 꺼.
인정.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눌러요?
안녕.
여러분들.
눌러요?
아, 아, 아.
어, 이제 누르면 돼. 안녕.
빠이빠이.